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율리아님이 구매하신 추석 두 배 랜박 십만 박 구성 영상이고요. 삐랑 두부 위주로 요청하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텔레두부 wrapping지, 두부칩 wrapping지, 플라워삐 wrapping지, 그리고 요거는 아마 시엄마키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파자마 파티삐 wrapping지, 딸기 케이크까미 대떡메, 블루베리 케이크까미 대떡메, 꽃놀이 토토 대떡메, 복숭아숲 대떡메, 별밤 대떡메, 텔레두부 떡메, 모찌 유채꽃밭 떡메, 크리스마스 머핀 두부, 텔레두부, 해리두부, 두부 온리피긴스, 자연인이다 두부, 파인애플 두부, 해변의 두부, 고양이 두부, 열대과일 두부, 버섯 여운형, 우비 고먐미, 캔디샵 여운형, 그리고 체육대회 두부. 다음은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농부삐 도무송, 잠옷비 도무송, 핫도그삐, 솜사탕삐, 햄버거삐, 컵떡볶이삐, 화장하는 삐, 요리사 삐, 팝콘 삐, 그리고 요건 이름을 모르겠는 삐, 요것도 이름을 모르는 삐랑 꽃게탈 삐, 도넛 두부, 이름을 모르는 두부, 그리고 요런 튜브 삐 두 세트, 물총놀이 삐, 마법소녀 삐, 다리 따왔어 삐, 의자 두부, 딸기 두부, 비눗방울 두부, 이름을 까먹은 삐, 세정 속 삐 핑크 도무송, 세정 속 삐 블루, 딸기 두부 네임택, 생일 선물 두부, 그리고 여기에 탐정삐 포카 한 세트랑 파자마 파티삐 포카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태는 튜브까미 뒤태, 그리고 이런 해바라기 뒤태, 동물옷 두부 뒤태, 파자마 파티삐 뒤태 이렇게 네 통 들어가고요. 원래 두 배 랜덤 박스에는 덤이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소량 삐랑 두부 넣어드렸어요. 그럼 여기까지 두 배 랜박 십만 박 율리아님 구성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율리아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